안녕하십니까. 소유자협의회 회장 김옥임입니다. 오늘은 조합장 선거를 홍보요원으로 라는 주제로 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총회 전에 4차 추진위원회에서 통과해야 할 선거관리 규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파트 선거관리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우리 아파트 선거관리 규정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면은 표준정관이나 소유자 협의회 안이고요. 오른쪽은 3호 추진위원회 안입니다. 첫째, 조합장 추천 인원수입니다. 조합원이 3,000명이 넘는 삼익비치 아파트도 100명인데 우리 아파트는 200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선거기간입니다. 기호 배정 공고일 후에 선거관리일까지라고 되어 있으며 정확하게 선거운동하는 날짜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유자 협의회에서는 선거운동일을 14일로 건의드립니다. 셋째, 선거관리위원 수입니다. 3명을 지금 뽑아 놓았는데 1000명을 선거하는데 좀 작지 않나요? 네, 4번 선거관리사무소입니다. 추진위원회에서는 추진위원회 사무실 안에 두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김영찬 후보 지지 선거사무소가 되지 않겠습니까? 5. 합동연설입니다. 후보자가 자기 소신을 밝히려면 적어도 10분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6. 우편투표입니다. 우편투표 규정이 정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김영찬 사무실에서는 홍보요원을 사용해서 선거운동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아파트에선 조합장 선거를 어떻게 하였습니까?
인근 아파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삼익비치 아파트에서는 홍보요원에 의한 부정선거가 많아서 매우 혼탁했다고 합니다. 문현 1구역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부정투표 용지가 많아서 재검표를 실시했으며 추진위 시공사 대행업체에서 모두 홍보요원을 선거운동에 투입했다고 합니다. 대연 3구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OS 요원이 투표용지를 받으러 다녀서 굉장히 혼탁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추진위 시공사 대행업체가 모두 홍보요원을 선거운동에 투입시켰습니다. 조합장 선거가 끝난 1년이 지난 뒤에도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조합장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공통 문제점을 보면 서면결의서는 총회에 참석하지 못하는 소유자가 미리 내는 투표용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홍보요원이 미리 거두어 가서 중간에 둔갑시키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선거 혼탁으로 인해서 많은 소송과 고발이 이어지고 이것은 다시 재건축 기간을 늘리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인데 홍보요원을 꼭 써야만 할까요?
다른 아파트에서는 임원 선출 시 서면결의서에 관한 의혹이 있었습니까?
네, 대연 3구역을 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합장 선출입니다. 현장에서는 기호 1번이 131표였고 서면결의서를 보니 기호 2번이 628표가 되어 당선이 뒤집혔습니다. 감사 선출입니다. 현장에서는 기호 3번이 98표로 가장 작았으나 서면결의서 결과를 보면 오히려 기호 3번이 2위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처럼 서면결의서에 의해서 판가름 나는 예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에서도 서면 결의서 관련 의혹이 있었습니까?
네, 우리 아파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추진위원회 개표 결과입니다. 나안은 현장에서 34대 35로 부결될 안건이었는데 서면결의서 15표가 모두 찬성이라서 통과되었습니다. 다안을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34대 35로 부결될 안건이었는데 서면결의서 15표로 인해서 통과되었습니다. 3차 추진위원회 개표 결과를 보겠습니다. 정관안 다를 보면 현장에서 31대 33으로 부결될 안건이었는데 서면결의서 25표에 의해서 통과되었습니다. 라안입니다. 정비업체, 설계업체 선정 기준 아니었습니다. 현장에서 29대 35라서 부결될 안건이었는데 서면결의서 25표에 의해서 통과되었습니다.
회장님이 구상하고 있는 대안은 무엇입니까?
네, 대안을 말씀드리기 전에 가슴 아픈 이야기를 소유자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아파트의 추진위원이셨던 어떤 분이 3차 추진위원회 때 설비업체, 정비업체 선정이 통과되는 것을 보고 많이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집을 팔고 나가셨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1. 부정도 생기고 비용도 들므로 홍보요원을 쓰지 맙시다. 2. 오히려 총회에 참석한 소유자에게 참석비를 지불합시다. 3. 참석하지 못한 등기 우편 참석자에게 비용을 지불합시다. 이렇게 하면 총회에 더 많은 참석이 될 것입니다. 4. 부정을 방지하고 혼탁하지 않게 하면 소송과 고발이 없게 되어 더 빨리 재건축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5. 추진위원장님은 방금 제시한 대안을 4차 추진위원회의 안건으로 제안해 주시고 추진위원님들은 안건을 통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6. 홍보요원을 쓰지 않기 위해서 문자 서명운동을 벌이겠습니다. 몇동 몇호 찬성이라는 문자를 답으로 보내주십시오. 네, 총회 개최 시 소유자에게 드릴 예상 참가비를 다른 아파트의 경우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아파트에서는 총회 참석자에게는 10만원, 등기 우편 발송자에는 3만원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것을 우리 아파트에 적용해 보면 5,900만원이 예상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아파트 추진위원장 선거 때 홍보요원 사용비를 보면 모두 7,700만원이 소요되었습니다. 소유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히려 돈을 적게 들이고 부정과 고발이 없는 선거, 빠른 재건축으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꼭 강조할 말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네, 알림 말씀드립니다. 조합 설립 동의서를 아직까지 제출 안 하신 분께서는 소유자 협의회 사무실이나 추진위원회 사무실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유자 협의회에서는 많은 자료를 찾아 정리하여 소유자 여러분들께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추진위원회에서 3월 소식지에 거짓 모함으로 여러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정확한 증거를 제출해 주십시오. 그리고 3호의 수준에 맞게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꼭 강조할 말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조합장 선거에 홍보요원을 쓰지 말자에 찬성하는 문자 서명운동에 참여해 주십시오. 몇동, 몇호 찬성이라는 문자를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유자 여러분, 재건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관심은 빠른 재건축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자 여러분께서는 소유자 협의회 사무실에 많이 오셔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재건축에 대해서 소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희들은 앞으로 소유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감사드립니다.